자, 이제는 류마티스 관절염 진단 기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2010년도에 나온 기준이고요. 선행 조건이 있습니다. 선행 조건은 적어도 하나의 관절에 분명한 활막염의 증상을 가진 환자. 그러니까 그냥 아파요가 아니라 실제 활막염이라 그러면 약간 종창이 있다든지 뭐 뻘겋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을 때 말합니다. 그리고 다른 질환에 의해 설명되지 않는 거, 뭐 외상성인 경우도 있죠. 뭐 다른 것들에 설명이 되지 않는 활막염일 때 이제 해당되는 거예요. 보시면 관절에 부종이나 종창이 있는 경우 관절인데 이게 큰 관절 한 개, 무릎이라든지 뭐 이런 거, 숄더 이런 것들은 0점이에요. 작은 관절이 더 중요합니다. 작은 관절에서 4개에서 10개는 3점 이런 거죠. 그 손가락 같은 관절이에요. 보면 참고 보시면 알겠지만 DIP와 엄지손가락의 CMC, DIP와 CMC, 엄지발가락의 MTP는 제외한다. 왜냐하면 DIP와 요거는 퇴행성 관절염이 많이 생긴 자리거든요. 그래서 요건 제외합니다. 그 외에 요런 관절, 엄지의 IP라든지 손가락의 PIP, MP 이런 관절 말하고요. 그게 작은 관절이고, 그다음에 큰 관절은 어깨, 팔꿈치, 엉덩이, 무릎, 발목까지 큰 관절이에요. 거기 있는 것들은 보시다시피 큰 관절은 10개까지 있어도 1점이에요. 근데 작은 관절들은 되게 많잖아요, 관절이. 그러면 개수가 점수가 많이 올라갑니다. 자, 그 다음에 그 RA 팩터와 CCP, anti CCP인데요. 요거 anti CCP도 2010년 이전까지 진단 기준에 들어가지 않았었어요. 근데 보면 낮은 역가는 2점, 높은 역가는 3점이에요. anti CCP나 RA factor인데 보면 약 양성은 정상 상한치보다 높으나 정상 상한치 3배 이하인 RA factor. 일때는 약 양성으로 강조하고요. 높은 역가는 그보다 더 높은 거죠. 그때는 3점이 되는 거예요. RA factor positive라고 해봅시다. 그 다음에 ESR, CRP가 있으면 1점, 없으면 0점이죠. 2010년도 이전 기준에는 CRP, ESR 기준이 없었거든요. 증상의 발생 기간, 이전 진단 기준은 6개월인가 그랬을 거예요. 아마 6개월 이상 지속되는 거였는데 이제는 6주로 바뀌었습니다. 6개월 이상 지속된다 그러면 너무 오래되잖아요. 조기에 진단할 수 없는 거죠. 6주 이상일 때는 1점이죠. 그래서 계산하게 되면 6점, 6점 이상인데 6점이므로 류마티스 관절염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류마티스 관절염을 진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환자들이 만약에 제가 경험하기에 외래에서 환자들을 보는 경우에는 손가락 아프면 류마티스 관절염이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시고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그 류마티스 factor, RA factor가 양성인 경우에 또 걱정돼서 오시는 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당신은 류마티스 관절염이 아닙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도 이게 필요해요. 괜히 걱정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딱 진단 기준 해보면서 당신 점수가 안 되니까 안 됩니다라고 할 때 환자분들은 쉽게 동의가 되죠. 그래서 명확하게 아시는 게 괜한 걱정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과거에 비해서 진단 기준이 좀 달라졌죠. 그것들을 한번 살펴보면 과거에는 방사선 사진, 즉 엑스레이 사진 손을 찍어서 어쩌고저쩌고가 있었는데 그게 빠졌어요. 엑스레이를 찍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엑스레이 찍어서 관절이 뭐 변화가 보이면 이미 좀 진행된 거잖아요. 결국에는 초기에 진단하기 위해서, 그런 관절 파괴가 되기 전에 진단하기 위해서 그런 진단 기준이 빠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병의 증상도 6개월인가 조조강직 이런 것도 6개월 이상 있어야 됐잖아요. 근데 이제 6주로 줄었죠, 증상 자체가. 그러니까 더 빨리 진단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조조강직, 결절, 뭐 관절의 대칭성 이런 것도 빠졌거든요. 그런 것들이 있으면 더 확실히 알 수는 있겠지만 그것들이 류마티스 관절염의 특징이니까 그런 것이 없는 좀 부족한 사람일지라도 진단할 수 있게끔 된 거죠. 그 다음에 혈액검사 결과가 중요해졌습니다. 과거에는 혈액검사보다는 임상 증상이 되게 중요했거든요. 엑스레이도 마찬가지로. 그런데 뭐 anti-CCP라든지 RA라든지 ESR, CRP 이런 것들이 많이 반영이 됐습니다. 검사 진단 기준이 총 4개였는데 A, B, C, D 4개인데 그중에서 B와 C가 혈액검사거든요. D는 기간, 6주라는 기간이고 A는 관절 개수이기 때문에 진단이 훨씬 더 단순해졌어요, 이전보다. 그때는 뭐 여러 가지 볼 게 많았습니다. 엑스레이 찍고 피검사도 하고 뭐 등등등 할 게 많았는데 이제는 훨씬 단순해지면서 그 피검사, 혈액검사가 많이 중요하게 된 거예요. 진단 기준이 4개 중에 2개가 혈액검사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조기에 진단하고 더 많이 진단하고 더 빨리 많은 사람을 진단해내기 위해서 이런 진단 기준이 바뀌었습니다. 즉 민감도가 더 높아진 거죠. 대신 특이도는 또 떨어졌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이 아닌 사람들도 류마티스 관절염이 될 가능성이 더 많아진 거죠. 왜 그렇게 됐느냐? 왜냐하면 이게 류마티스 관절염을 조기에 진단함으로써 병의 경과를 개선시킬 수 있는 치료가 더 효과적이다라는 것들이 이제 점점 연구 결과가 쌓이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는 뭐 별로 할 게 없었기 때문에 빨리 진단하더라도 큰 의미가 없었는데 이제는 빨리 진단하면 진단할수록 뭔가 치료할 수 있는 범위가 많아지기 때문에 이런 진단 기준이 좀 달라졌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 한편 또 아쉬운 거는요. 이 류마티스 관절염이 아닌 사람들이 류마티스 관절염인 거라고 걱정해서 오시는 분이 상당히 많아요. 저 외래에 보면. 제가 이 앱을 만든 이유 중에 하나가 또 류마티스 관절염의 진단 기준을 명확하게 환자에게 보여주고 싶은 이유가 쓸데없이 약 먹거나 쓸데없이 치료받는 사람들을 막기 위해서예요. 실제 보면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저한테 오신 분이 많아요. 다른 이제 환자들의 가족이나 친척으로부터 듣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 병원에 가서도 류마티스 관절염이 의심된다 라고 해서 저한테 오시는 분이 많은데 저는 이제 해보면 실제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도 있지만 아닌데도 불구하고 괜히 걱정하는 분들이 많아요. 손을 많이 쓰다 보면 손이 좀 아프거든요. 그럼 그건 이제 뭐 많이 써서 아픈 거, 또는 퇴행성 관절염 때문에 아픈 거, 뭐 이런 건데 또 불구하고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자기 스스로를 옥매는 거죠. 나는 병이야, 나는 환자야 라는 생각 때문에 이제 걱정하면서 오시는 분이 많아서 저는 아니면 아니다 라는 걸 명확히 해주기 위해서 또 이 앱을 개발하게 된 것도 있습니다.
또 한편 어떤 면에서는 걔는 류마티스 관절염도 아닌데 병원에 다니면서 계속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이제 자기 생각하고 약 먹고 막 뭐 그런 경우도 좀 혹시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렇고 아니면 아니고 뭐 이런 것들을 명확히 해줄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